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트럼프 노벨 평화상 후보로 추천받았다. 우크라이나 여의원, 그가 세계평화에 기여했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팔 일 파이낸셜 뉴스 김수현 기자의 기사입니다. 우크라이나 여당 의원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을 이천이십오 년 노벨 평화상 후보로 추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십칠 일 러시아 관영 타스통신은 우크라이나 온라인 뉴스 웹사이트 채널 이십사를 인용해서 집권당 인민의 종의 올렉산드로 메레츠코 의원이 노르웨이 노벨상위원회 이천이십오 년 노벨 평화상 후보로 트럼프 당선인을 추천하는 서한을 보냈다고 했습니다. 메레츠코 의원은 서한에서 트럼프는 세계 평화에 크게 기여했다고 하면서 앞으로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다고 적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는 트럼프 당선인이 첫 재임 시절 미국의 우크라이나에 대한 재블린 대전차 미사일 수출이 이루어진 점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메레젠코 의원은 트럼프는 무기 공급에서 국제적인 지도력을 보여줌으로써 오늘날 우크라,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국제연합의 토대를 마련했다고 하면서 트럼프 일기 아브라함 협정도 사유로 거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브라함 협정은 지난 이천이십 년 구월 미국 중재로 이스라엘이 바레인, 아랍에미레이트 등 아랍권 국가가 수교한 협정입니다. 그러나 메레즈코 의원은 순수하게 트럼프 당선인이 노벨 평화상을 수상할 만한 충분한 자격을 갖췄다고 판단해서 그를 노벨상 후보로 추천한 것은 아닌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메레즈코 의원은 우크라이나 현지 매체 키이우 인디펜던트에 트럼프를 추천한 배경에 대해서 트럼프의 관심을 끌어 우크라이나의 생존을 도울 기회로 삼고 싶다고 하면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막으려는 시도에서 트럼프가 영토 보전, 주권 존중, 무력 불사용 등 국제법에 근거한 해결책을 모색할 바란다고 했습니다. 한편 현재까지 노벨 평화상을 받은 미국 대통령은 시어도어 루즈벨트 천구백육 년, 우드로 윌슨 천구백십구 년, 지미 카터 이천이 년, 버락 오바마 이천구 년 등 사 명이나 된다고 하니 전혀 희망이 없는 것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떻든 활동적인 트럼프의 노벨 평화상 수상을 기대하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